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경기도 이천시에 대한 스터디 포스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천시는 굴지의 대기업들이 위치해 있는 공업단지들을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어 내부적 수요층이 매우 출중한 상황입니다. 근데 일자리의 수준에 비하면 아직 이천시의 발전이 조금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 얘기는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말이 되겠지요. 이전 스터디 영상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 탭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포스팅에선 그간 스터디한 이천시의 분석 내용을 토대로 최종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현 시점에 네이버 부동산에 확정 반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역 분석 스터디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최종 정리. 이천시는 경기도의 경계에 위치해 있어 광주시와 용인시, 안성시, 여주시와 맞닿아 있고 아래로는 충청북도와 바로 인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세로로 조금 긴 지형이며 증포동과 창전동, 부발읍 부근이 가장 번화한 지역입니다. 부발읍에는 SK하이닉스가 위치한 산업공단이 존재하며 부발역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시는 인접해 있는 지역들과 함께 화성시와의 교류도 상당합니다. 아무래도 동탄이나 화성에 위치한 신도시 쪽으로 전출하는 인구의 비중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시의 인구수는 2015년부터 2021년까지 꾸준히 증가해오다 잠시 약보합 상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타 인접 지역의 택지 개발이 본격화되며 인구 증가의 소강 상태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추후 이천시 내 택지 개발이 진행되면 다시 인구수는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천시의 주요 지표들입니다. 먼저 이천시의 시장 강도입니다. 이천시의 시장 강도는 하락이 상당히 가파르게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조금씩 해빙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시장 강도와 다르게 가격 그래프는 타 지역에 비해 그 하락폭이 매우 적습니다. 그만큼 가격 방어를 잘 해냈단 말이 되겠죠. 이천시의 경우 조기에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되며 가격 방어 및 투자자들의 수요를 충분히 받아낼 수 있었던 것이 원인인 것 같습니다. 특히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매우 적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신기하게 느껴지네요. 이천시의 거래량 그래프와 도표입니다. 타 지역과 마찬가지로 임차 수요는 모두 100% 이상의 회복 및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대차 거래는 이미 충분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말이죠. 다만 매매의 경우 최대 58% 정도까지 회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아직은 힘을 많이 못 쓰는 분위기이네요. 입주 물량과 미분양 그래프입니다. 입주 물량은 상당히 많이 적재되어 있었으나 충분히 재고 물량들이 소화가 된 모습입니다. 덕분에 미분양 물량이 현재는 0으로 표시되고 있네요. PIR 지수는 현재 평균치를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역 내 시장에선 이미 평균치에 거의 다 왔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큼 하락을 하였네요. 이천시에서는 관고동, 증포동, 창전동, 중리동 부근을 중심동이라고 하며 해당 지역이 시세를 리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증포동의 이천 센트럴 푸르지오는 소형 중형 평형대에서 평당가 1위를 차지하며 국평 평당가 1위 단지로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마치며 경기도 이천시에 대해 스터디를 해보았습니다. 대부분 강세를 보였던 곳은 증포동과 부발읍이며 해당 지역은 SK하이닉스를 필두로 고급 일자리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입점해 있는 산업단지의 주변에 있는 지역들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이천시는 직주 근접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지역이며 중심동들의 인프라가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고급 일자리가 지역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력이 정말 크다는 것을 이천시를 통해 단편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천시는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저렴한 지역입니다. 아무래도 경기도 외곽권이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부발읍에도 중심동들에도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단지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상 경기도 이천시에 대한 스터디 포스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